블랙헤드 제거에 효과적인 베이킹소다 마스크 네 가지. 피부 표면에 박테리아와 먼지가 쌓이면 피부 반점과 블랙헤드가 생긴다. 이 글에서는 저렴하고 사용하기 쉬운 재료인 베이킹소다로 블랙헤드를 제거하는 방법을 소개한다. 지금부터 블랙헤드 제거에 효과적인 베이킹소다 마스크 네 가지에 대해 알아보자. 베이킹소다는 피부 각질과 불순물, 블랙헤드를 제거해 피부를 부드럽게 유지하는 데 효과적인 재료이다. 그뿐만 아니라 화장품 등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피부의 피에이치 상태를 중화시키는 데도 도움이 된다. 피부의 피에이치 상태에 변화가 생기면 박테리아, 기름기, 블랙헤드가 생길 수 있다. 블랙헤드를 제거에 효과적인 마스크 만드는 방법을 메모해두었다 활용해보자. 사용하기도 쉽고 피부에도 정말 좋다. 블랙헤드를 제거해 베이킹소다를 사용하는 이유. 베이킹소다는 너무 많이 사용하지 않는 한 부작용이 없는 천연 재료이다. 베이킹소다의 거품 작용은 피부를 부드럽게 씻어내주며 모공에 쌓인 먼지를 제거해준다. 모공이 막혔을 때 사용하면 좋은 재료이다. 일. 베이킹소다 물 마스크. 처음으로 소개하는 마스크는 정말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마스크이다. 매일 밤 화장을 지운 후에 사용해보자. 재료 베이킹소다 일 톤 십오 그램 물 이 티 삼십 밀리리터. 사용 방법. 화장을 지우고 따뜻한 물로 세수를 해 모공을 연다. 베이킹소다와 물을 섞어 반죽처럼 만든다. 이것을 T존에 바르고 오 분간 그대로 둔다. 이 분간 마사지 한 후 차가운 물로 헹궈낸다. 이. 레몬즙 설탕 마스크. 오랫동안 블랙헤드를 제거하려고 애썼는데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했다면 이 각질 제거제를 사용해보자. 설탕은 피부 깊숙이 쌓여있는 먼지를 제거하고 자극 없이 피부를 부드럽게 해준다. 그리고 레몬은 감염될 위험을 감소시키는 수렴 및 항균 효과가 있다. 재료 베이킹소다 이 티 삼십 그램, 갈색 설탕 이 티 삼십 그램, 레몬즙 이분의 일 컵 백이십오 밀리리터. 사용 방법. 모든 재료를 잘 섞어 얼굴에 바른다. 얼굴이 깨끗한 상태에서 발라야 한다. 얼굴에 바른 후 손가락을 이용해 마사지한다. 코와 턱을 특히 신경 써 마사지하도록 한다.
십오 분간 그대로 두었다가 헹궈낸다. 삼. 베이킹소다 로즈마리 마스크. 로즈마리 워터는 피부를 부드럽게 해주고 촉촉하게 해준다. 또한 모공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다. 모공이 작으면 작을수록 모공의 독소 성분이 쌓일 가능성도 작아지기 때문에 모공을 줄이는 것은 중요하다. 로즈마리 워터는 염증을 감소시켜주고 민감한 피부에 사용해도 좋다. 재료: 따뜻한 로즈마리 워터 이 티 삼십 밀리리터, 베이킹소다 이 티 삼십 그램. 사용 방법: 평소처럼 세안제를 사용해 세수한다. 로즈마리 워터와 베이킹소다를 섞는다. 이것을 블랙헤드가 있는 부위에 잘 바른다. 십오 분간 그대로 둔다. 따뜻한 물로 헹궈내고 부드러운 수건으로 물기를 닦는다. 마지막으로 보습 크림을 바르고 이 마스크를 일주일에 세 번씩 반복해서 사용한다. 사. 베이킹소다 우유 마스크. 베이킹소다에는 피부의 알칼리성을 중화시키는 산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 그리고 우유의 젖산은 피부를 깨끗하게 해주고 각질을 제거해준다. 재료: 베이킹소다 일 티 십오 그램, 전유 일 티 십오 밀리리터. 사용 방법: 베이킹소다와 전유를 잘 섞어 반죽처럼 만든다. 세수한 다음 얼굴에 잘 바른다. 일 분간 그대로 둔다. 따뜻한 물로 세수하면서 동그랗게 마사지한다. 일주일에 세 번 사용한다. 베이킹소다 마스크 사용 시 주의점. 베이킹소다는 매우 중성인 물질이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점이 몇 가지 있다. 상처가 있는 곳에는 베이킹소다 마스크를 바르지 말아야 한다. 대부분 재료는 별다른 문제를 일으키지 않지만 상처에 자극이 될 수 있다. 상처가 다 나을 때까지 기다렸다 사용하는 게 제일 좋다. 보통 이에서 오 일 정도 시간이 걸릴 것이다. 피부가 그래도 좋아지지 않는다면 피부과에 가보자. 위에 마스크를 너무 과하게 사용하지 않아야 한다. 설명한 것보다 더 자주 사용하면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다. 블랙헤드가 많다 해도 위에서 설명한 만큼만 사용해야 한다. 화장품은 보통 사용 후 세 주가 지나서 효과가 나타난다. 어떤 문제가 생기면 마스크 사용을 당장 중단해야 한다. 이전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다 해도 부작용이 생기면 바로 사용을 중단해야 한다. 환경 요인, 화장품 등은 이전에는 괜찮았다 하더라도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종종 있다.